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계곡의 물소리가 요란합니다. 오늘도 비가 오다 말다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물소리 때문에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 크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 좀 보세요. 물이 세차게 내려가고 있지요. 오늘 또 마을을 지나가다 보니까 어, 저기 빈집이 보이네요. 저는 저곳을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한번 들려가려고 합니다. 이곳은 산솔면입니다. 영월군 산솔면. 와, 그런데 이 집에 좀 특이한 점이 있네요. 연통이 굉장히 길어요. 저걸 어떻게 세웠는지 모르겠지만 하늘을 닿을 것 같습니다. 어, 마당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런데 마당에 어, 누군가가 풀을 베었죠. 관리를 하고 있나 봅니다. 이곳에서 이 안에서는 개를 키운 흔적도 있고요. 음, 근데 어디 가나 빈집은 똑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살다가 이렇게 쓰레기들을 그냥 버리고 갑니다. 누군가가 살다가 떠나면 그만이기 때문에 항상 빈집에 가보면 쓰레기 더미만 남아 있습니다. 이곳은 어떤 분이 사셨을까 좀 궁금한데요. 어르신들, 노인분들이 사시다가 돌아가셨는지 아니면 젊은 분들이 도회지로 떠나셨는지 참 궁금하기는 합니다. 이곳은 부엌인데요. 그래도 이 댁은 솥도 떼어갔나 봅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주위를 다 둘러봐도 깨끗하게 풀을 베었다는 게 누군가가 그래도 관리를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집입니다. 집은 이렇게 아늑하게 생겼고요. 나란히 옆집에 또 빈집이 한 채 있어가지고 나란히 두 채, 두 집이 살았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텃밭은 지금은 아무도 가꾸질 않고 있고요. 하우스도 크게 지어져 있었던 거 보니까 예전에 농사를 좀 많이 지었던 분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에는 물건들이 쌓여 있고요.
이렇게 다리도 있고 물도 있고 전형적인 시골 마을 길 옆에 이렇게 빈집이 있는데 이렇게 돌아보면 아늑한 동네 같아요. 이곳은 산솔면에 있는 하원리입니다. 산솔면. 지금 예전에는 중동면이라고도 불렀었죠. 그런데 지금은 산솔면으로 바뀌어서 어, 산솔면 하원리. 내 고향 같은 그런 아늑함이 느껴지는 집이 있습니다. 매월당님은 또 저기서 무엇을 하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산초나무이네요. 산초나무에 산초를 따고 있는 매월당님이 보입니다. 근데 산초가 많이 열려 있긴 한데요. 아직 익지도 않은 산초를 왜 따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또 열일하고 계시는 매월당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산초가 덜 익은 것은 따가지고 음, 장아찌를 만들어 놓으면 겨울에도 두부를 구워서 먹을 수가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늘 이렇게 빈집을 들어와 보면 쓰레기만 잔뜩 쌓여 있는 게 가장 안타까운 일입니다. 풀을 다 베어놔서 제가 둘러보기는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횡하니 돌아보는데 집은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혈당님, 저 저렇게 많이 따서 뭘 하려고 저러실까요? 엄청 열일하고 계십니다. 산초는 기름을 짜서 두부 구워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던데 오늘 또 저는 빈집을 횡하니 돌아보고 가려고 합니다. 사실 빈집이 있어 들어와 보면 특별한 건 없는데 그래도 빈집을 보게 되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또 돌아보고 그러고 갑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